안녕하세요. 귀어 3년차 태안짱아치입니다. 쭈꾸미와 낙지도 구분 못하고 박하자 꽃게도 몰랐던 저희가 이제 태안에 내려와서 3년째 바지락을 캐고 낙지를 잡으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귀어귀촌 종합센터의 도움으로 조금 더 생생한 바지락 캐는 현장도 보여드리고 귀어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법산 어촌계 저희 계장님 한번 뵙고 조금 더 저희 어촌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저기 우리 법산 어촌계는 계원이 201명이고 기존 계원에 한해서 어업을 할 수 있고, 또 우리 바지락은 전체 전량이 어촌계에 수집하여 일본으로 전량 수출하는 어촌계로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어촌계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바지락이 몸에도 좋죠.
아, 당연하죠. 고단백과 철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빈혈 예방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바지락 캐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50년 됐죠.
50년이요?
예.
와, 힘들지 않으세요?
돈 부르니까 뭐 재밌죠.
재밌으세요? <laughs> 요즘에 저희 같은 이제 법산으로 귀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잖아요.
예, 예.
어떤가요? 그런 분 사람들 보면은.
그게 이제 귀농을 먼저 한 사람이 법산리가 좋다, 살만하다, 경제성이 생긴다, 돈 벌만하다. 그러니까 자꾸 젊은이들이 오는 거죠, 열도.
그렇죠.
예.
<laughs> 이제 그런 사람들 왜 우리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그렇죠. 우리 법산리가 살기 좋은 마을이니까 끝까지 정말 그분들이 와서도 사이좋게, 정말 이웃 간에 의좋게 잘 지내서 더욱 발전된 그 법산리가 됐으면 좋겠죠.
짱 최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형님, 귀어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몇 년 차세요?
올해 만 8년 됐습니다.
만 8년이요? 근데 저희 top 5잖아요. 제일 빨아 나가잖아요. 비법 있어요? 바지락을 잘 캐는 비결.
아, 근력이 있어야 되고 일단은 빨리빨리 해야죠.
<laughs> 빨리빨리?
그리고 좋은 데를 찾는 게 압권이니까.
맞아, 맞아. 혹시 어민이 되니까 뭔가 좋은 혜택이 뭐가 있을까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한 40% 지원돼주고 주택자금도 지원이 좀 나와요.
지금 바지락 캐느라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더는 못할 것 같고 화이팅!
<laughs> 보충 설명을 제가 좀 더 해드리자면은 이제 귀어귀촌 창업센터에서 기여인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정책이 있어요. 그래서 창업지원금 같은 경우는 3억 원, 그다음에 주택 자금 지원은 7,500만 원의 금액을 이제 연 2% 금리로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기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귀어귀촌 창업센터에 꼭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국민연금도 이제 국가에서 50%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바지락 캐러 가야 돼서 그러면은 이따가 다시요. 아니, 바지락 조개 다 캐셨어요?
저는 제 할당량하고 저는 이제 알바하러 다시 잽싸게.
무슨 알바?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지금?
여기는 이제 무게를 달고 이제 포장을 하고 패킹을 해서 일본으로 지금 컨테이너를 보낼 물량을 지금 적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게 지금 일본으로 수출하기 위해서 선적하고 있는 거군요.
아유, 그렇지.
아이고, 고생했어.
<laughs> 고생했어.
<laughs> 자, 드디어 바지락 작업이 끝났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많던 경운기들과 우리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고, 그리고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희가 바지락은 3년차, 그리고 낙지는 2년차예요. 그리고 여기 분들에게 일이 힘드냐고 물어보시면 아마 다들 즐겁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자기는 어때?
어우, 난 너무 좋지. 이게 스트레스 없고 이 자유로운 영혼 얼마나 좋아.
맞아. 그래서 <laughs> 자유로운 영혼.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다 일이 힘들긴 하지만 사실 이게 또 하나의 힐링이고, 그리고 이제 나올 때는 아, 그래, 오늘 뻘에 가서 두세 시간 운동하고 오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1년차 때는 바지락을 몇 킬로를 캤냐면 우리가
27kg.
<laughs>
<laughs>
27킬로 캤는데 지금 저희가 오늘 80킬로 채웠거든요. 그리고 어제는 120kg도 채웠으니까 이게 굉장히 성취감도 크고 돈도 벌고 이제 굉장히 좋아요.
어제는 기록적으로 120까지 했잖아. 아유.
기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가 생활하는 걸 보시면서 궁금하신 거는 이제 귀어귀촌 종합센터에 가셔서 좀 더 정보도 많이 받으시고 또 저희한테도 문의하셔도 됩니다. 귀어귀촌 종합센터와 함께해서 더 생생한 이제 바지락 작업 현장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귀어귀촌 종합센터 화이팅!
화이팅! 태안장아찌 화이팅!
태안장아찌 화이팅!
<laughs>